어제부터 이어진 우리 선교 집회, 어제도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도전과 감동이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 일부 시간에 우리 박정선 선교사님 대만 사역에 대한 간증과 보고가 저희들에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잊혀진 나라 대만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고린도후서 4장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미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신약교회의 첫 번째 선교사였습니다. 그에게 내려진 미션은 이방인 선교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선교를 시작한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을 지나서 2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선교의 현장에서 이방인 선교를 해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미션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시대의 안디옥 교회가 되어 미얀마 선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목동교회와 광곡교회도 개척을 했습니다. 복음이 이 시대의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 큰빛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진 이 미션을 앞에 두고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어려운 환경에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요, 어려운 환경에 낙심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받아 이 사역을 맡았은즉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보지 않았을까. 어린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웬만한 사람들은 다들 본 영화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톰 크루즈가 주연을 맡아 유명한 영화이기도 했습니다. 내용은 전 잘 모르지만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테러 조직의 핵무기 소지를 막기 위한 스파이 영화로 주인공 에단 헌트의 예상치 못한 결단으로 중앙정보국 CIA의 CIA는 에단 헌트를 견제하기 위해서 상급 요원을 파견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최악의 테러 위기와 라이벌의 출현 속에서 팀이 행한 모든 선의의 선택들이 최악의 결과로 돌아오면서 그야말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미션, 임무를 수행해내는 아주 스펙타클한 영화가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합니다. 이 영화가 남긴 기억할 만한 아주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은 역사상 가장 불가능한 미션, 피할 수 없다면 끝내야 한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불가능한 미션, 피할 수 없다면 끝내야 한다 하는 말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집중하는 선교지는 몽골과 미얀마입니다. 문제는 사회주의 체제를 가지고 있어서 선교가 본질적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선교사들이 말씀을 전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최근 중국 내 교회들을 적폐 대상으로 여기고 삼자 교회 예배당을 폭파시키는 한편 영적인 지도자들을 탄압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 박정선 선교사님의 간증처럼 중국에서 선교를 하다가 추방되는 선교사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이런 영향 때문인지 몽골도 선교사들이 추방을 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얀마도 마찬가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선교는 믿음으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가 더해진 믿음이 필요합니다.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사자굴에 뛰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다니엘이 아닙니다. 그냥 죽을 가능성이 거의 99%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0.1%의 가능성으로 살아날는지 몰라도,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살리겠다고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며 무덤 앞에서 나와라 하고 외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나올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부끄러움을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아도취적인 믿음은 오히려 사역을 위험하게 만드는 이유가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멍하니 바라만 보는 겁쟁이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1절에서 낙심하다라고 하는 이 뜻은 악에게 굴복하다, 용기를 잃다는 뜻으로서 로버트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단어를 무기력한 겁쟁이의 행동과 비유를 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여기에 부정어 우크라고 하는 단어와 연결시켜서 미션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이 되었든 음해하는 세력이 되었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든 닫혀있는 환경이든 결코 굴복해서는 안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맹목적인 믿음은 위험합니다. 그러나 악에게 굴복하지 않는 믿음, 로버트슨이 말한 것 같이 무기력한 겁쟁이가 아닌 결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선교는 당장의 결실을 요구할 때도 있지만 오랜 시간 기다림을 요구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나 적대 세력에 의해서 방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유 한 가지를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 예수님을 믿기 전 바울은 신성 모독자요, 핍박하는 자요, 해를 끼치는 자였다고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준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사람처럼 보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며 해를 끼치는 자였던 이 바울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은 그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불쌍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긍휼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고 있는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선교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던 것처럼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수많은 영혼들, 복음의 변방에 있는 저 영혼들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일어날 때 비로소 선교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출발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선교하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도 누군가를 오래 참으면서 바로 선교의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같은 사람을 오래 참으사 구원받을 수 있도록 행하여 주셨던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이것이 동기가 되어서 우리는 선교해야 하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미션 피할 수 없다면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선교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직하고 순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절에는 성도들이 눈여겨보아야 할 단어들이 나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감추어둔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버리고 간교하게 걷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속임수로 다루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눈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추천하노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눈여겨볼 단어가 몇 가지 나오는데요. 하나는 정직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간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세 번째는 속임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네 번째로는 진리라는 단어입니다. 다섯 번째는 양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들은 정직과 순수함을 전제로 하는 단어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직이 순수하지 아니하면 변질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가 순수하지 아니하면 변질이 되는 거예요. 양심에도 여러분 순수함이 따르지 아니하면 그 양심 또한 변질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간교와 속임수는 순수함을 잃어버렸을 때 나타나는 잘못된 성품의 모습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직이란 있는 그대로 보이는 것이라면 순수함이란 부당한 이득을 취하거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거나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순수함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 말씀에 보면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적법하나니 모든 것이 적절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적법하나 모든 것이 세워지지 아니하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고 모든 것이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이만 그것이 유익하지 아니하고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고린도전서 10장 23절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음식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음식을 먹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바울의 그 순수함, 다른 사람 형제들이 혹시나 실족한다면 먹을 수 있는 음식조차도 내가 피하겠다고 얘기했던 그 바울의 순수함을 우리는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중에서 가장 비이기적인 기도는 중보기도라고 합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남을 위한 기도니 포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남을 위한 기도니 욕심내지 않을 것입니다. 남을 위한 기도니 여러분 마음껏 축복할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축복하고 싶은 마음, 이것은 바로 중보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야말로 가장 비이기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응답을 잘 받는다고 합니다. 이와 달리 그 중보기도가 나를 향하기 시작하면 뭔가 포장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욕심이 들어가게 되고요. 사심이 들어가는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미션을 수행함에 있어서 정직하고 순수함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이익이나 과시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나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직함과 순수함 그 자체가 될 때 선교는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미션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은 성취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 선교를 하다가 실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교사님도 실족하게 되고 성도들도 실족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순수함을 잃어버리게 되면 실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직과 순수함은 실족하지 않는 비결이며 지속 가능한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도의 한 부족 마을에 크리스찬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음의 위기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자녀를 앞에 세우고 예수님을 믿지 않겠다고 하면 자녀를 살려주겠다 위협을 했습니다. 자녀의 운명을 앞에 두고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중요한 선택의 문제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 크리스찬은 자녀의 죽음을 앞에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하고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이 찬양이 끝난 이후에 그의 자녀들은 처참하게 죽어갔고, 이번에는 아내를 앞세워 예수를 믿지 않겠다고 하면 이 아내를 살려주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듣자 이 크리스찬은 계속해서 찬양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하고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자녀들에 이어 아내마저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이제 그도 죽음의 위기에 놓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는 그들이 묻기 이전에 계속해서 찬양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찬송은 원래 인도의 전통적인 힌두 노래라고 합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이 찬송, 이것은 원래 전통적인 인도의 힌두 노래라고 합니다. 이 찬송의 가사는 인도의 성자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가사를 붙여서 불렀던 노래입니다. 찬양입니다.
썬다싱은 귀족의 아들로 태어나서 방황을 하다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하게 됩니다. 선교사의 영향을 받았던, 미션 스쿨을 다니면서 선교사의 영향을 받았던 이 썬다싱이 자신의 인생을 앞에 두고 어느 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분의 사랑과 긍휼하심과 그리고 자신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 앞에서 자기도 이제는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헌신을 하게 됩니다. 주님이 살아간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사실은 입지도 못하고 선교를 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어찌 주님처럼 신발을 신고 다니며 선교를 하겠나 해서 그는 티벳에 가서, 티벳이 얼마나 추운 곳입니까? 그곳에 가서 선교를 하면서 그는 맨발로 다녔다고 합니다. 맨발로. 맨발로. 티벳 선교를 위해서 그가 20살부터 40세까지 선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정말 수년에 한 번씩 고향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티벳으로 떠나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40세가 되는 해 그는 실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죽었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은 많은 인도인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감동적인 그가 붙였던 이 찬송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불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물론 우리 침례교 찬송에는 가사가 좀 바뀌어 있지만 저는 종종 이 찬송을 부르면서 내가 주님과 주님 뜻과 다르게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잃어버린 순수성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내가 주님을 향해서 돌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이런 영적인 감동을 느끼곤 합니다. 내 삶의 어떤 오염된 모습, 주님의 뜻을 향해서 갈등하고 나에 있는 나의 모습, 이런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정말 주님을 향해서 나가야지. 내가 세상을 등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지 하는 이런 영적인 감동과 잃어버렸던 순수함을 되찾게 되는 그런 찬송이 바로 이 찬송인 것입니다. 우리는 정직과 순수함을 잃어버린 채 세상에 너무 오염되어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선교라고 하는 위대한 사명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권과 여러 가지 상황들, 이기심과 이런 것으로 인해서 선교는 우리의 삶의 뒤로 물려나 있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들을 쫓아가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선교하기 원하십니다. 주님은 영혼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 바로 미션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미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정직과 순수함인 것입니다. 우리는 선교를 무슨 어떤 특별한 고상한 그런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선교는 힘들고 선교는 위험하고 때로는 정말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그 대가 지불을 위해서 우리는 순수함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정직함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선교의 문을 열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구원하는 이 위대한 사역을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까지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순수함만이 복음이 가려진 영혼들의 마음을 열어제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3절과 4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려졌다면 그것은 잃어버린 자들에게 가려졌느니라. 그들 속에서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닌 자들의 마음을 가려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가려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의 빛을 환하게 밝혀 영혼들을 주님에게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 선교사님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정직과 순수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빛 성도 여러분, 선교를 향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정말 기꺼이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선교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중심은 예수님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포하지 아니하며 오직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또 예수님으로 인하여 너희의 종된 우리 자신을 선포하노니 빛에게 명령하사 어둠 속에서 빛을 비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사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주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종일 뿐인 것입니다. 빛에게 명령하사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품고 이 어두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되는 것이 바로 선교요 미션인 것입니다.
비겁한 겁쟁이가 아니라 결코 포기하지 않는 믿음과 정직과 순수함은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께 머물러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중심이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거나 기울어지게 되면 사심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세상의 것들이, 오만 가지 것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서 순수성을 빼앗아갈 뿐만 아니라 진리가 무너지고 사랑이 깨지고 좋았던 삶이 풀어지게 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도들의 삶의 중심이 되면 여러분, 선교도 살아나게 되고 전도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되고 영적인 회복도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선교하기 위해서 저 높은 하늘로부터 이 낮은 땅까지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그 고귀한 성부, 위대한 모든 자리, 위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야말로 종의 형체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분은 우리를 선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희생, 그분의 은혜, 그것이 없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중심이 나에게로 옮겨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나에게서 또 세상으로 옮겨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이 저 변방에 쫓겨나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중심이 바뀌게 되면 선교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선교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강력한 선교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게 될 때 순수함도 회복되게 되고 사명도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개척하는 개척자도 아니고 박전성 선교사님처럼 우리가 직접 가는 선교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선교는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물론 잘해야 됩니다. 우리 한대기 선교사님 지금 미얀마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한대기 선교사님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제 대만으로 우리 박정선 선교사님 가십니다.
정말 잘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잘하셔야 되지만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고 후원하지 아니하면 잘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로 후원해야 됩니다. 기도만큼 강력한 후원은 없을 것입니다. 기도는 살아있습니다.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통해서 선교사님들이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어두운 곳이 비춰지게 되고 닫힌 곳이 문이 열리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마땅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선교는 반드시 물질이 필요합니다. 물질이 없이는 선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교에는 반드시 돈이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필요들을 공급하고 채워주면서 사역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캠퍼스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늘 우리 간사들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캠퍼스 선교는 먹여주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신입생들을 만나서 식사를, 점심을 사주면서부터 시작이 돼요. 매일 사줍니다. 매일 사줘요. 만날 때마다 먹습니다. 맞죠? 그죠? 예. 예. 먹은 사람들이 여기 다 남아있는 거예요. 예. 안 먹은 사람 여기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 먹은 사람들이 남아. 그 과정 속에서 아, 사랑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결국은 아, 주님이란 분이 이런 분이라면 나도 믿어야지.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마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표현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선교가 있으면 물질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물질을 통해서 잃어버린 세상의 필요들을 채워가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게 되고 그리고 영원히 구원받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보내는 선교사로서 우리가 결정해야 되고 결단해야 되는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2019년도 우리의 선교는 오늘 이 선교 집회 여러분들이 참여하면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는 물질이 결국 올해 우리 교회 선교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2019년도 저는 우리 큰빛교회의 선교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선교 헌금들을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보내서 마음껏 선교사님들이 사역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정직함과 순수함으로 그리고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선교에 참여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매월 거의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은 못하지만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운 물질을 선교사들에게 그리고 선교 지역에 보내고 있습니다. 각 기관, 우리가 선교하는, 우리 교회를 제외하고 선교하는 기관들이나 선교사님들, 그리고 국내 개척교회, 미자립교회에 매월 보내지는 선교 헌금이 약 1,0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우리 교회 볼 때 많은 금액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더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 많은 물질을 선교사님들에게, 개척교회, 또 기관들에게 후원을 해서 정말 우리가 갈 수 없는 곳에서 선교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열매가 맺어지고 근본주의 성서침례교회가 세워지며 이 땅에도 복음이 전해져서 정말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진 교회들이 정말 번듯하게 세워져서 이 땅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교회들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종교회 우리 어제 민재홍 목사님께서 오셔서 간증을 하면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저에게도 감동이 되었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라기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것이다. 어렵기 때문에, 어려우니까 도와주자, 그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는 자라야 되고 교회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로 자라야 하기 때문에 후원을 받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후원이 한 교회를 자라게 하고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 돈은 결코 아까운 돈이 아닐 것입니다. 낭비가 아닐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선교 헌금이 바로 교회를 세우고 선교지의 복음의 문을 열 수 있는 귀한 돈으로 쓰임 받을 수 있다면 기꺼이 여러분 선교 헌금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